다음은 임차인 정보, 보증금 이자 등 임대 내역에 대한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세금 계산서가 아닌 기타 매출분은 사. 과세 기타 작성 버튼을 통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사. 기타 매출분 화면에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임차인과 임대 내역 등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임대 사업 명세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면 임대 수입 내용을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직전기와 동일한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차인 조회 버튼을 통해 직전기에 신고한 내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퇴거한 경우로 진행해 볼까요? 직전기 임차인 조회 창에서 해당 임차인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임대 수입 금액 월 임대료 합계를 자동 계산하겠습니까? 메시지 창이 뜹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직전기에 신고한 내용이 자동으로 입력되며 월 임대료 합계는 과세기간을 기준으로 자동 계산됩니다. 보증금 이자는 현재 이자율에 맞춰 재계산됩니다. 임차인이 퇴거했으므로 퇴거일을 입력해야 합니다. 일자 수정 버튼을 눌러 퇴거일을 입력해주세요. 퇴거일 등 일자를 수정하면 변경된 임대기간에 맞춰 보증금 이자액과 월 임대료가 자동으로 재계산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임대사업 명세에 추가되고 상세보기 버튼을 눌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임차인이 변경된 경우 추가 입력을 통해 임차인과 임대료를 직접 입력해 주세요. 모든 임대차 내용을 입력했다면 하단의 임대수입 금액 합계에서 총 합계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임대수입 금액 항목에 있는 합계 금액이 신고할 금액입니다. 보증금 이자와 임대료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임차인에게 임대료에 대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이미 세금 계산서 합계표에 그 금액을 입력했기 때문에 보증금 이자 금액만 신고서 기타 매출분에 작성하면 됩니다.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기타 매출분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방금 입력한 임대명세서의 보증금 이자 금액도 매출에 포함되므로 기타 매출분에 직접 입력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을 깜빡 잊고 입력하지 않으면 나중에 신고서 제출할 때 보증금 이자 합계 금액이 입력되었으나 과세 표준 신고서에 기타 금액이 영입니다 라는 오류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하기 버튼 아래에 보증금 이자 금액이 표시되니 참고하여 사 번 기타 매출 금액란에 보증금 이자를 작성하면 됩니다. 만약 다른 기타 매출이 있다면 이자 금액을 포함해서 입력해 주세요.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신고서 메인 화면의 사 번 항목에 이자 금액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